자기 자본 비율, 총 자산에 대비 자기 자본의 비율. 기업의 자본 건전성을 판단하는 데 중요한 요건이 된다. 자기 자본 비율은 과거 외환위기 당시 국내 은행의 건전성을 따지기 위해서 비아이에스 자기자본 비율을 거론하면서 많이 알려졌다. 언론에서 자주 회자되는 비아이에스 기준은 주로 은행의 부채 대비 자기자본 비율을 말한다. 통상적으로 은행은 자기자본 비율이 팔 퍼센트, 상호저축은행 및 할부 금융사는 사 퍼센트가 넘었을 때, 일반 기업의 경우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해당 기업이 건전하다고 평가한다. 비아이에스 기준 자기자본 비율은 은행의 다양한 경영 리스크 가운데 신용 리스크만을 감안하여 제정되었다. 이후 금리, 환율 및 주가 등의 변동이 은행 경영의 건전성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증가됨에 따라 바젤위원회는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시장 리스크를 감안한 새로운 자기자본 비율 기준을 정하여 천구백구십칠 년 말부터 회원국에 대하여 그 적용을 권고하고 있다. 일반적으로 총 자산에서 자기 자본이 차지하는 비중을 나타내는 지표를 말한다. 기업 재무구조의 건전성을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 지표다. 자기자본은 직접적인 금융비용을 비용을 부담하지 않고 기업이 장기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안정된 자본이므로 이 비율이 높을수록 기업의 재무구조가 건전하다고 할 수 있으며 일반적인 표준 비율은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다. 한편 천구백구십칠 년 말 외환위기 이후 좀 더 일반화된 용어로서의 은행의 자기자본 비율, 비아이에스 비율은 은행의 위험 가중 자산에 대한 자기 자본의 비율을 말한다. 기업의 자본 구성의 건전성을 분석하는 데 중요한 요건이 된다. 현대 기업은 여러 사정으로 타인 자본에 의존하지 않을 수 없는 경우가 많으나 설비 증대 등으로 고정 자산의 비중이 높아지거나 또는 유동자산 중에도 장기적으로 고정되는 것이 많아질, 많아질 것으로 예상될 때에는 자기자본 구성 비율을 높여 자본 구성의 건전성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 일반적으로 이 비율이 높을수록 경영의 안정성이 높다고 할 수 있으나 현대 한국의 기업은 선진국에 비하면 매우 낮은 편이다.